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의 있잘쓰 대상은 앞에 잠깐 스쳐보는 나무줄기들이에요. 이번엔 유일하게 하루 만에 끝내지 않고 나눠서 했습니다. 있잘쓰니까 최대한 많이 하는 게 목표인데 출근 전에 하는 걸론 부족하더라고요. 출근 전, 퇴근 후 이런 식으로 계속 나눠가며 틈틈이 했습니다. 출근 전에는 다양한 게 많이 쓰기엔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간단히 구성했어요. 위아래로 붙인 까너님의 인스도 신비로운 분위기 내긴 좋지만 인컷해둬서 썼습니다. 이번에 사용한 인물은 크림피치님인데 워낙 화려하고 쨍해서 소품은 자제했어요. vintage 식물들이 사이즈가 크고 무광 아트지가 대부분이라 선택했습니다. 있잘쓰로 나무줄기를 선택한 건 조금 의아할 수도 있어요. 너무 베이직하기도 하고 일단 자연과 맞닿은 느낌을 내기엔 너무나 좋은 디자인이니까요. 하지만 역시 그 이유 중 일 순위는 인컷을 해뒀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인컷해둔 것들을 우선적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대상이 되었어요. 또 다른 이유로는 덩쿨이 프레임되기가 애매해서 그렇습니다. 덩쿨은 양옆으로 굴곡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백이 남는 디자인이에요. 그렇다고 살짝 넘치듯 붙여버리면 여백을 없애더라도 워낙 굵기가 얇은 디자인이라 안 예쁩니다. 두 번째도 비슷한 느낌으로 다꾸할게요. 지금 프레임류들을 많이 써서 칸을 줄이고 싶어서 여러 개 겹치고 있습니다. 그래도 소품들이나 꽃들도 좀 꺼내긴 했는데 프레임보단 덜 썼어요. 컬러가 다양한 꽃은 생각보다 잘 안 쓰게 되어서 여기에 모두 털어넣었습니다. 지금도 이사 준비가 한창이라 또 오랜만에 떨어진 비축분으로 정신없이 하는 중이에요. 당일 편집 업로드는 또 간만인데 미리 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가끔 이 주치 미리 할 때도 있는데 아무래도 시간적 차이가 있다 보니 아쉽기도 했어요. 그래서 라이브가 좋은 건데 계속 마법의 문장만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이사만 가면 이사만 하고 나면 다 될 거야 하고요. 물론 지금까지 이사 다니면서 느끼지만 전과 다를 거 없을 거라고는 생각합니다. 뭐든 이렇게 limit가 걸린 행사가 달력에 새겨지면 훨씬 원동력이 생겨요. 핑계로 다꾸도 많이 하고 짐들도 판매나 나눔으로 확 줄여버리고 버리기도 많이 했습니다. 기존엔 아깝다고 생각했던 것들도 가차없이 행동으로 옮긴 것도 많아요. 열심히 처리하는 중입니다.
이제 세 번째 다꾸인데 이번엔 소품들이 큰 것들로 써봤어요. 앞서 한 것들은 성스럽고 열정이 넘쳤다면 이번엔 어둡게 했습니다. 소매가 달라졌으니 퇴근 후에 하고 있는 중이네요. 날이 너무 추워져서 목티에 스웨터 레이어드해서 입고 다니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추위예요. 추위를 많이 타기도 한데 일단 옷이 너무 갑갑해져서 싫습니다. 이걸 가장 많이 느낀 게 원래 방 온도가 항상 삼십 도였는데 오늘은 이십칠 도인 거 있죠? 심지어 아침엔 이십육 도라서 감기 걸리는 줄 알았습니다. 이미 제 주변엔 감기 걸리거나 걸렸던 분들이 많은데 다들 조심하셔야 해요. 나무 덩쿨 모아놓은 봉투엔 사실 다른 디자인이 더 있습니다. 카메라 화면을 안 닦았더니 세상 몽환스러운데 뽀샤시 필터 많이 넣은 것 같네요. 어쨌든 덩쿨은 지금 세 명의 작가님 제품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두꺼운 건 까만 너구리님, 얇은데 쨍한 건 크림피치님, 얇고 동안스러운 느낌은 시월토끼님이에요. 시월토끼님 건 살 때부터 적게 사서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크림피치님 거가 많습니다. 까노님 건 두꺼우니까 조금만 바짝 닦고 달리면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두꺼운 건 프레임에 한번 두르기만 해도 금방 쓰죠. 프레임은 또봉님 제품인데 쨍한 듯 아닌 느낌이라 자주 못 썼어요. 이번엔 폭이 좁은 프레임이 세-, 필요해서 사용했는데 다행히 잘 어울렸습니다. 이번부턴 두꺼운 나무 덩쿨 위주로 써볼까 해요. 일단 큰 거부터 써서 없애버려야 작은 건 몇 개 없어 보이잖아요. 가장 쉽게 쓸 수 있는 건 사각면에 둘러주기니까 쭉 붙였습니다. 안쪽에 창문 머리 똑 떼어다 붙인 건 인물 폭이 넓은 편이라서 색 넣어주는 용이에요. 저렇게 붙이면 머리만 떼어다 붙인 건지 모를 겁니다. 이제 사각면 완전히 막아주고 마무리할게요. 프릴은 덩쿨이 아니지만 같이 넣어둔 건데 이것도 양이 꽤 되어서 똑같이 사용했습니다. 리본 잘라둔 것도 하나만 남아서 오피피 없이 두고 있다가 눈에 걸려서 붙여봤어요. 워낙 다꾸가 어두워서 무나 뒤태는 티날 테니 모조지 대사인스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엔 앞서 한 걸로는 있잘쓰 택도 없겠다 싶어서 작정하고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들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에 답글을 못 달았는데 아주 행복한 날을 보냈습니다. 지금도 생일 선물로 받은 케이크 먹다가 느끼해서 짬뽕라면 먹고 왔어요. <laughs> 그래도 케이크 먹고 있으니 아직도 생일 느낌도 나고 뒤늦게 연락 온 분들도 있어 좋았습니다.
다른 것보다 제가 밀크 크레이프를 좋아하는데 이 주변에 파는 곳이 없어서 엄청 찾았거든요. 생일 케이크로 받게 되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번엔 다꾸할 때 인물이 다른 때보다 다른데 민기님이 발주하셨던 밀크티님 도안이에요. 외국분이라서 인물집 초기에 나왔던 인물인스와 엄청 다른 느낌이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판매 그만두신다고 했을 때 왕창 사드렸는데 그게 지금 너무 많더라고요. 예쁜 건 예쁜 거고 많은 건 많은 거니까 오늘 덩쿨과 같이 써줬습니다. 뒤에 붙인 꽃 리스들도 옛날에 꽤 유행했던 건데 이제 유행이 다 지나가 버렸죠? 육 년 전 인스들은 이제 보내줄 때가 되었다 싶어서 역시나 같이 펑펑 쓸 겁니다. 그럼 최소한의 커다란 프레임, 배경이 될 꽃 리스, 인물까지 정해지게 되었어요. 여기에 프레임들도 펑펑 쓰면 좋으니까 폴리스 라인처럼 붙여주기도 하고 또 둘러주기도 했습니다. 그러고 또 그 위에는 얇은 덩쿨까지 더해서 제대로 펑펑 썼어요. 다만 프레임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좀 정돈된 모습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덩쿨을 정리했습니다. 대각선 깔끔하게 해주면 또 하나의 안쪽 프레임이 완성돼요. 여기에 직선 위주로 들어가다 보니 흰 여백이 보여서 나비로 가렸습니다. 아무리 짐이 되는 양 많은 뒤태들일지라도 역시나 쓰면 예쁜 애증의 물품들이에요. 추가로 하늘색의 깃털로 다시 색을 채웠습니다. 뒤태들이니까 꾹꾹 눌러서 자연스러운 색이 되도록 만들게요. 인물집 하면 빼놓을 수 없기도 하지만 지금 무광 후백 꺼리는 게 심해져서 또 썼습니다. 원래 싫고 잘 안 쓸수록 먼저 써서 없애버리는 편이거든요. 전에도 말했지만 맛없는 거 먼저 먹고 맛있는 걸로 입 씻어내기 때문에 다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엔 주황과 노랑인데 안쪽은 주황, 바깥은 노랑으로 정했어요. 여기에 추가로 비아님의 프레임 중에 바깥쪽에 모양이 들어간 프레임을 또 붙였습니다. 모양이 들어간 프레임은 입체로 아예 따로 보거나 엽서로 만들 때는 좋아요. 하지만 속지에 붙였을 때는 단면이면 괜찮지만 양면이면 똑같은 모양으로 맞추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바깥쪽 프레임을 유지한 채 안쪽에 붙여 여백을 막은 거예요. 모서리 정리해주고 튀어나온 거 한번 점검했습니다. 역시나 인물도 올리고 덩쿨들도 둘러주는데 아쉽게도 덩쿨들은 다 못 썼어요. 물론 제 목표는 다 쓸 때까지 하고 난 뒤에야 편집해서 올리는 거지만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하려면 할 수는 있는데 음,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 두 번에 나눠서 올릴 거예요. 무엇보다 한 구간을 꾸밀 동안은 그 구간의 다꾸들이 비슷해서 한번 쉬는 게 좋기도 합니다.
최대한 하나하나 차이를 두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럼에도 꺼내둔 게 같아서 비슷하거든요. 이번엔 하트 도일리도 같이 끼워 넣었는데 이건 옥색을 가장 안 써서 유일하게 남았습니다. 제가 프레임 제품들은 너무나 좋아하기는 하지만 하트류를 정말 안 쓰더라고요. 역시나 같은 이유로 선택했고 같은 방식으로 소모했습니다. 프레임 이중으로 붙인 것도 두 번 설명하지 않을게요. 보통 이런 식으로 쭉 달리다 보면 결국은 다 쓰게 되어서 그래도 봉투 하나 비었다 합니다. 근데 이번엔 덩쿨도 반으로 줄여서 얇은 것만 남겼고 리스들은 다 썼어요. 인물들도 최대한 많이 쓰려고 노력한 결과로 통 하나에 까노님 제에 다 넣을 수 있었습니다. 까노님 건 워낙 도안도 색상도 많다 보니 통 하나에 따로 보관하고 있거든요. 저의 궁극적인 목표는 모든 것이 장르당 통 하나로 정해두고 싶어요. 이번에 이사 때문에 정리한다고 해보는데 취향이 넓은 만큼 정말 힘들더라고요. 인물집, 실스, vintage, 감성 스크랩 외에도 타이포 특수군 레터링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사갈 때 편하라고 최대한 다 줄이고 정리하는 거 마음에 들어서 찍어볼까 했는데 못했네요. 나중에 이사가고 나서 한번 생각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계속된 생각은 이게 왜 통 하나에 안 될까 였어요. 그래서 궁극적인 목표를 정했어요. 방투어나 방 정리 영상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물품들을 책상에 들고 오고 있습니다. 보통은 붙박이장에 넣어두고 있기 때문에 종류가 많아질수록 헬스랑 뭐가 다를까 싶어요. 덕분에 팔에는 근육이 붙고 있는데 좋긴 해도 은근 번거롭습니다. 어쨌든 열심히 줄여보고 열심히 다꾸해보겠단 말이에요. 최대한 안 쓰는 것들도 한번 솎아내기 했으니 잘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인물인스 쓰는 거 다 동일하면 재미없을까봐 진아님 인물도 꺼냈어요. 동백하면 동양풍이라고는 생각하지만 저번에 영상 올렸을 때 분홍색 프레임 잘 써보고 싶었어요. 그때가 생각나서 분홍색 프레임 꺼낸 김에 분홍색 서양풍 인물로 정했습니다. 진아님 시리즈가 정말 많은데 그 중에서 좋아하는 신 시리즈예요. 호강으로 아끼던 까노님의 금박인스도 붙여줬습니다. 여기에 vintage 쪽이긴 하지만 그런 거 상관없이 다 쓰기 때문에 똘비님 제품도 꺼냈어요. 화려하고 반짝거리는 게 좋아서 박인스들도 적잖이 있는데 쓰기 귀찮아서 안 쓴 게 많습니다. 그래도 오늘 좀 써서 다행이에요. 방금은 동양풍 살짝 감투만 씌인 걸로 했으면 이번엔 제대로 동양풍입니다. 이 인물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컨셉이에요.
인스계에서는 볼 수 없는데 일러스트 쪽에서는 꽤 흔한 장치입니다. 눈에서 피어나는 꽃이나 몸에서 타고 오른 덩쿨이나 쏟아져 나오는 꽃잎 같은 거요. 아름다우면서도 묘하게 쎄한 그런 분위기를 좋아해서 이때 정말 기뻤습니다. 이 인물인스도 정말 다사다난했던 게 제가 산 건 분실이었어요. 결국 슬프게도 다시 또 구매해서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번 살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컨셉이었어요. 물론 쇼컷도 좋긴 하지만 제 취향은 풍성한 장발이라서 살짝 아쉬웠던 것 빼고 좋습니다. 이번 다꾸는 좋아하는 인물수만큼 최대한 공을 들였는데 그만큼 또 복잡해요. 프레임들을 얼기설기 엮어 서로 잘 맞물리도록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이프 올려주고 끝낼게요. 오늘은 있잘쓰로 또 왕창 달려봤는데 스티커 많이 줄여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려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